자, 여기 보시면 소나타 차량 마감재하고 있습니다. 여기 마감재하고 내비하고 있는데요. 오늘 차량은 LF소나타 차량입니다. 자, LF소나타 차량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판 안 찍습니다. 자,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직구로 가져오신 구 인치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순정 에이브이가 달려 있습니다. 순정 에이브이가 달려 있고, 하단에는 키보드 다 들어가 있고, 밑에는 공조기가 들어가 있고요. 자, 후진하면 후방 카메라는 나오는데 이 후방 카메라는 순정을 그대로 적용시켜서 살려서 작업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뭐 소나타 차량은 위에 계기판에 커버부터 해가지고 다 탈거가 돼서 작업이 되는 차량이라서 작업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순정 키보드 라인에서 미등 버튼이 있는데 차주님께서는 여기 순정 미등까지 다 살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배선 테스트하고 다 진행을 한 다음 그렇게 작업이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소나타 차량 알리에서 직구해온 구 인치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작업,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탈거를 하였는데 sand fascia 탈거 다 하였고요. 그리고 하단 공조기 탈거하였고 밑에 서랍장 탈거하였고요. 자, 여기는 마이크 배선 깔았습니다. 예, 차주님 마이크 함께 가져오셔가지고 여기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배선 깔아드렸고, 자, 마이크 배선은 제가 정리해서 어, 작업할 때 넣어 놓을 것이고, 그리고 하단에는 유에스비입니다. 유에스비하고 유심 슬롯인데 차주님이 유심을 가져오지 않아 가지고 우선 하단에 뽑아서 외부로 노출시킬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차주님께서 유에스비 그리고 유심카드는 직접 데이터 발급을 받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유심카드는 꼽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작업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자, LF소나타 배선 작업 중에 있는데 어, 조금 많이 힘듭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먼저 가장 힘든 부분을 살펴보면요. 자, 여기는 순정 키보드 배선입니다. 순정 키보드 배선인데 뭐 차주님이 미등을 살려달라고 하십니다. 미등을 살려달라고 하시는데 여기 키보드 배선에서 미등을 찾아야 되는데 뭐 쉽게 생각하면 여기서 뭐 미등 플러스 찾는 게 뭐가 힘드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미등 마이너스도 함께 찾아야 됩니다. 어, 미등 마이너스도 함께 찾아야 되는데 미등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흔히 아는 여기 검은색 부분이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마이너스가 아니기 때문에 어, 미등 마이너스를 잘못 찾아버리면 혹시나 플러스 배선이 나오는 곳에 마이너스를 연결해버리면 당연히 제품에 데미지가 생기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다 체크해가면서 찾아야 됩니다. 자, 여기는 순정 후방 카메라 라인인데 여기 쭉 따라가 보시면 여기 검은 배선 보시면 여기가 순정 후방 카메라 라인을 연결한 겁니다. LF소나타 차량의 경우 일반 차량과 다르게 영상 입력 그리고 영상 마이너스 십이 볼트 플러스만 되는 게 아니고요. LF소나타 차량의 순정 카메라는 육 볼트가 전원이 있는 카메라입니다. 육 볼트 전원이 있는 카메라서 육 볼트를 십이 볼트가 이렇게 입력을 해버리면 얼마 안 돼서 순정 후방 카메라가 고장이 생겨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십이 볼트를 입력받아서 육 볼트로 다운시켜주는 다이오드입니다. 이 저항을 달아가지고 순정 후방 카메라 입력 라인과 그리고 십이 볼트 라인을 볼트 수를 변경해 가지고 작업이 진행이 되어야만 순정 후방 카메라는 그대로 살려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순정 에이브이가 달린 차량은 이렇게 작업이 힘듭니다. 아직 뭐 작업할 건 많은데 그래도 작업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다 다음 작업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LF소나타 구 인치입니다. 차주님 알리에서 사오신 제품 구 인치 일체형으로 작업 다 되었습니다. 자, LF소나타 차량 같은 경우는 요즘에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작업을 해도 퀄리티도 좋고 뉴라이즈보다도 훨씬 더 마감재라든지 이런 부분이 좋기 때문에 엘에프 차량 작업 굉장히 많이 하고, 여기 미등을 살렸습니다. 자, 미등 버튼 이렇게 살리는 게 뭐가 어렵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 여기 나오는 키보드 미등은 단순히 그라운드가 마이너스이며 미등이 플러스인 방식이 아니고 방식이 일반 미등하고 좀 다른 방식이라서 이게 살리는데 시간을 조금 많이 먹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와이파이가 안 잡혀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주님 핫스팟으로 테스트하고 있고요. 비밀번호는 여덟 개. 네, 커넥트. 자, 비밀번호를 다 넣었는데도 어, 커넥트 연결됐네요. 우리 와이파이가 이상한가? 저희 거에 원래 맞거든요, 이게.
음.
뭐 잘 됐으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현재 여기 다 영어로 되어 있는 거 제가 한국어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세팅 들어가서요. 자, 유저 들어가시면 여기 language input이 있습니다. 여기 눌리셔가지고 음, add language라고는 안 나오네. 아, 여기 add language 눌러서 한국어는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한국어가 되는데 여기서 드래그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두 개. 자, 그렇게 하시면 방금 영어였는데 자, 한국어로 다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 계산기, 라디오 이렇게 한국어로 바뀌었고요. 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 후진을 하시면 저기 순정 후방 카메라 그대로 쓰고 있는 화질이고, 여기 좌우 지금 시동을 안 걸어서 그렇지, 자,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후진을 넣으면 자, 핸들 방향에 따른 어, 조향각 움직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옆에 이거 보기 싫죠?
어, 예.
네, 그거 없애드릴게요. 자, 그걸 없애려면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공장 설정 삼삼육팔이 공장 설정이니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차량 프로토콜 설정에 들어가시면 전후방 감지 스위치 주차 라인 이렇게 오프하시면 후진을 하면 필요 없는 거는 다 없어졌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요. 그리고 옆에 미등 보시면 여기 버튼이 스스로 색깔이 한 여덟 가지가 변합니다. 지금도 보라색 나왔다가 색깔이 서서히 변하고 있거든요.
음,
순차적으로 변하게 되고 핸들 리모컨 다 살려들었고,
예,
자, 음악 틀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핸들 리모컨 다 살려드렸고요.
예. 멜론이나 이런 것도 되나요?
멜론은 되는데 멜론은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예, 예. 깔아야 되나요?
그쵸, 요, 요거를 하셔야 돼요.
아,
플레이스토어에서 먼저 계정을 넣으시면 돼요.
아, 예,
계정 넣은 다음에 멜론 집어넣어서 블루투스로 음악 듣지 마시고 멜론 계정을 바로 집어넣어서 음악 들으시면 굉장히 좋죠.
네. 음질이 더 좋죠. 아,
이 기계는 이 기계 자체적으로 음질이 굉장히 좋은 기계입니다.
아,
이놈이 optical 출력되고 광 출력되는 기계는 굉장히 좋습니다. 사장님 이거 알리에서 사오셨더라도 굉장히 좋은 거 사오셨으니까.
아,
자, 그리고 그게 없거든요. 한글 키보드가 없습니다.
어떤 게?
이거는.
아,
그러니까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뭐 R 키보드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스마트보드 그걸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카링크는 아이폰을 쓸 때 무선 미러링이 지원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플러스 유선 카플레이, 무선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는데 뭐 보니까 갤럭시 폰이네요.
예, 예, 예.
갤럭시 폰은 요거는 지원이 안 됩니다.
아,
카플레이는 업데이트 되면 될 건데 이 업데이트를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펌웨어라든지 그런 거를, 아니면 스스로 이거 그렇죠.
예, 예. 음, 그냥 보면 되니까. 예.
자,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계정 넣으시면 음, 다 쓰실 수가 있고, 네, 그 두 시간짜리 클릭하시더라도 굉장히 빠를 거예요.
아, 유튜브 넣어가지고. 음, 예. 아,
이게 어지간한 폰보다도 얘네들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제품 되게 좋은 거 사오셨어요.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사면 한 이십만 원 정도 더 비쌀 거예요.
예. 오십만 원. 와.
그렇게 하죠. 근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음,
알리에서 사오는 거하고 우리나라에서 회사 법인을 차려가지고 에이에스 다 해주는 사람들하고 다르니까.
예.
자, 여기서 반반 화면 보려면 화살표 옆에 눌러보세요. 책 두 개. 그쵸?
음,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두 개가 보일 겁니다. 근데 요거는 보면 화면 두 개 표시가 보이고, 자, 여기는 화면 두 개 표시가 없습니다.
음,
또 넘겨보시면 화면 두 개 표시가 있죠.
예.
여기도 있고, 화면 두 개 표시의 중간을 누르시고요.
예.
그리고 얘를 누르시면 반반 화면이 나오고요.
음.
자, 여기서 하나를 크게 다 보고자 하면 누른 다음에 분할 화면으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그리고 자, 또 봐볼게요. 비디오. 자, 비디오 화면 나오고요. 이거는 풀 화면이고요. 여기 화면을 어느 정도 팝업 화면 창을 보고 싶으면 얘를 눌리면 팝업 화면 창.
예. 음.
그리고 여기서 또 요거 눌리면 커지고 또 커지고, 어, 또 커지고 이런 식으로 이동하고 싶다 눌러서 옮기시면 됩니다.
아. 아.
여기 이 상태에서도요, 뭐 유튜브라든지 뭐 딴 거 보시면 얘는 계속 떠 있습니다.
음.
그래서 X 해주시면 음, 손, 내 손 터치가, 네, X 해주시면 이렇게 없어지고,
예.
음, 그리고
그 휴대폰이랑은 연결 어떻게 하나요?
미러링이요?
예.
이건 안드로이드라서 미러링이 필요 없는 거죠. 혹시 블루투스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블루투스요.
블루투스 연결하시려면 블루투스로 들어가셔가지고 자, 검색 한번 해보세요.
예.
에스와이유 오디오. 자, 지금은 차주님 핸드폰에서 블루투스를 잡아가지고
이건가요?
에스와이유 오디오, 에스와이유 아니요, 밑, 제일 밑에 있을 건데요. 자, 블루투스 초기화 한번 해볼게요. 비티 초기화하고, 자, 비티 초기화가 되고 있고요.
예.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찾기 해보시죠.
아, 이거 에스와이.
아, 잡, 예, 그거 맞습니다. 비밀번호는 영 네 개. 등록. 자, 그러면,
예, 영.
아, 연결됐죠?
예.
전화 통화 같은 경우는 여기 마이크가 있습니다. 여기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평소대로 전화 통화 하시면 되고, 여기 핸들 리모컨.
예. 예. 예.
통화가 오면 핸들 리모컨을 누르면 이렇게 전화 받기가 됩니다.
음.
옆에 거 누르면 끊기가 되고요.
예.
자, 그런 다음에 음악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로 들어가셔가지고 세 번째를 누르면 음악이 나오는데, 멜론이라든지 앱을 까시면 블루투스 음악은 필요가 없죠.
예. 예.
그냥 멜론에서 바로 들으시면 되니까.
예.
그리고 뭐 다른 기능은 별다른 건 없습니다. 티맵 까시면 되고, 원하시는 지도 까시면 되고, 그리고 얘네들은 알리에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넷플릭스라든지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깔려있진 않습니다.
예. 예. 아,
플레이스토어에서 넷플릭스 안 깔립니다.
안 깔립니까?
예, 전용 앱이기 때문에 안 깔립니다.
아,
이거는 프로그램 파일이 있어서 그 파일을 넣으셔야지만 넷플릭스가 지원이 됩니다.
아,
어, 여기 계정하고 이런 거 넣으신 다음에 뭐 원하시는 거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넷플릭스는 절대 안 깔립니다.
예.
그거는 앱 자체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 음,
열기 하고 들어가 보시면 돼요. 다 되면.
예. 그 유심은 그럼 어떻게 발급받아요?
어, 유심은 어, 설명드릴게요.
거죠? 예.
그, 그거는 그대로 두시고, 자, 여기 시스템 설정 가셔가지고요.
예.
장치 정보 들어가시면 여기 두 개의 아이엠이아이 값 나옵니다.
예. 예.
어, 핸드폰에서는 되네요.
아, 예, 예,
얘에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해보시면 됩니다. 자, 두 개 아이엠이아이 값 나오는데 이 두 개 아이엠이아이 값 둘 중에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그런 다음에 기기 정보에 들어가서요.
예,
상태라고 보이시죠?
예,
그거 눌러보세요. 그쵸? 그러면 밑에 아이피 주소 나오죠?
예,
그러면 밑에 와이파이 맥 주소 나오고, 그 다음 밑에 일련 번호 나오죠?
예, 예,
아, 요거를 가지고 가까운 핸드폰 통신사에 가셔가지고 차량용에 쓸 거라고 얘기하되 핸드폰용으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절대 탭으로 발급받으시면 개통 안됩니다.
예, 예,
그리고 유심은 요거 커버 여신 다음에
예, 예,
여기 보면 모자식으로 이렇게 open, open close가 있습니다.
예,
Open close가 있는데 거기 유심을 꼽으신 다음에 기계 재부팅 하셔야 돼요.
예. 아, 이거 어떻게 꼽아야 되죠?
그 나중에 자세히 읽어보시면 오픈하고 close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락하고. 제가 지금 한 손이라서 요거, 요거 그리고 요게 약해요.
네, 예,
조심하셔야 돼. 또 재부팅 할 때는 우리 핸드폰처럼 위에서 밑으로 쓸어 내려 보세요. 재부팅이라고 나오죠? 아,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아,
또 재부팅. 요렇게 한 두 번 해주셔야지만 유심 읽습니다.
음,
그리고 이 차량에서는 슬립 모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계를 일주일에 한 번씩 껐다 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재부팅 할 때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점.
예. 그리고 이 시계는 어떻게 맞추죠?
아, 그 시계가 맞네. 이 시계는 맞추려면 잠깐만요. 여기는 아니고. 자, 작업 다 마무리하였고요. 차주님 말씀하신 시계 부분 다 정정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 여섯 시 오십삼 분. 자, 여기도 여섯 시 오십삼 분 탈거한 다음에 순정을 꼽아 가지고 시계 다 원복해 드렸습니다. 자, 마무리 잘 지어 드렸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LF소나타 차량이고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작업해온 제품을 가지고 구입을 해서 작업을 하셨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